지난번에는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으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옛사람이 욕심을 쫓아 사는 삶이라면 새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진 라이프 스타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의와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입니다. 이전의 삶은 상당히 심각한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삶은 말 그대로 죽은 삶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면 예수 안에 있는 진리가 우리로 하여금 새 옷으로 갈아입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의 삶의 방식인 정욕에 이끌려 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는다는 말은 우리 존재의 변화이면서 그에 걸맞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 일은 사람의 노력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노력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하여 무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기에 역설적으로 거기에 인간의 소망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런즉이라는 헬라어 접속사 디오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었은 즉이라는 말입니다. 새사람을 입었기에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옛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거짓입니다. 반면에 새사람의 특징은 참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웃이 바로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로 진실해야 서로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마음과 생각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이 말입니다. 그런데 옛사람의 속성과 습관 때문에 참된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혼란을 겪고 낙심하게 됩니다. 우리는 신분이 바뀐 것이지 삶의 수준이 바뀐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변화되는 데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완성해 내실 것이라는 점입니다. 참된 것을 흔히 팩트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팩트보다 더 상위의 개념이 참된 것이고 진리입니다. 진심은, 즉 팩트는 아침과 저녁으로 바뀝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다짐했지만 부인했습니다. 베드로는 진심으로 말했지만 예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아셨습니다.
진리는 한 몸을 이루는 이웃과 같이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것을 말하는 것은 말로 교회를 허물지 말고 교회를 세우라는 말도 되는 것입니다. 보통 교회 분열의 첫 번째 단초는 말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참된 언어와 거짓 언어를 구분하는 방법은 그것이 공동체를 살리는 말인지 아니면 공동체를 죽이는 말인지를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는 역설적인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분을 허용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십칠 절에 사단에게 빠지지 말라는 명령과 삼십일 절에 모든 분에 대한 금지 명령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의분을 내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을 금지시킨 이유는 그릇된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해가 지도록은 분을 처리하기 위한 최소한의 시간을 말합니다. 분을 품는 시간 제한을 통해 한밤중까지 분을 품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야 죄에 빠지는 잘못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분을 빨리 지워버려야 합니다. 그것은 분을 통하여 마귀가 틈을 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분을 품는 행위를 멈추든지 아니면 분을 오래 간직하지 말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마음이 분노로 가득 채워지기 전에 빨리 그 분노를 풀어야 합니다. 그것이 마귀에게 틈탈 기회를 주지 않고 새 사람을 입은 자로서 두 번째로 지켜내야 할 라이프 스타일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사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칠십 인 역에서 시편 사 편 사 절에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시편의 맥락에서 시인은 거짓을 말하여 곤경에 빠뜨리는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습니다. 그것이 시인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때 시인은 그 분노를 하나님께 맡겼고 그 결과 그에게 평안과 안식이 찾아옵니다. 내 손으로 원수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도록 의뢰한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 갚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면 완벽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괴물을 잡으려다가 내가 괴물이 되고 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불이 나는 일이 있더라도 이내 삭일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썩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마귀에게 기회를 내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틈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공간을 가리킵니다. 마귀는 아주 빠르고 똑똑합니다. 뻔한 싸움으로 교회에게 덤벼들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의롭고 정의로운 주제에 큰 소리를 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우리가 이런 일로 소리를 높일 때 그 빈틈을 비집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분노를 멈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 도둑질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은 십 계명 중에서 칠 계명에 해당이 됩니다. 여기서 도둑질하는 자에 해당되는 헬라어 ὁ κλέπτων은 직업적인 도적이 아니라 부당하게 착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주 사소한 도적질까지 포함된 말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이라면 이러한 작은 일것까지 끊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고 합니다. 바울은 도적질을 하지 말라는 권면에서 그치지 않고 보다 적극적으로 노동을 통해서 빈궁한 타인을 도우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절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본질적인 부분인 기독교적 노동윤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노동의 목적은 부의 축적이 아니라 궁핍한 이웃을 돕는 선한 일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의 세 번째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에 대한 권면입니다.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합니다. 더러운 말이 남에게 해를 끼치고 분쟁을 일으키는입니다. 그래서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합니다. 이런 선한 말은 교회와 성도 상호간에 덕을 세우고 타인에게 은혜를 끼칩니다. 삼십 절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것은 부주의하고 옳지 못한 말이 성령을 근심케 한다는 뜻입니다. 더러운이라는 단어는 오래되어 썩어 못쓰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에 반대되는 것이 선한 말이며 공동체를 세우게 하는 말입니다.
개역 개정 성경은 덕을 세운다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원문의 뜻은 한 몸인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도움을 주는 필요한 말들만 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해야 하는 것은 말에 달려 있습니다. 새 사람은 언어에서부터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말하기에 앞서 그 동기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공동체를 세우고 낙심한 자를 일으키고 살리는 말이 새 사람이 해야 할 생명과 진리의 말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버려야 할 악에 대하여 열거합니다. 버리다의 헬라어 아르데토는 문자적으로 깨끗이 쓸어버리다는 뜻으로 더 이상 모든 악과는 관계를 갖지 말라는 말입니다. 먼저 악독입니다. 이것은 과거에 당한 손해나 모욕에 대한 원한을 잊지 않고 마음속에 품고 이웃과 화해하기를 거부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노함과 분을 내는 것입니다. 엄밀히 구별하면 노함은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르는 분노를 말하고 분냄은 이 분노가 밖으로 표출되는 것을 말합니다. 또 떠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노를 자체하지 못하고 소리 지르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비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대방에게 모욕적인 언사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방은 신성모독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고 사람을 향한 저주는 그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을 향한 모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절제하지 않는 분노는 마귀의 도구가 되고 맙니다. 지금까지와 달리 이제부터는 행해야 할 덕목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서로 친절하게 하는 것입니다. 친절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이것은 타인의 필요를 생각하고 관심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불쌍히 여기는 것은 자비, 인자와 함께 타인의 필요에 공감하고 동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모두가 서로 서로에게 해야 할 덕목입니다. 그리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뭐뭐과 같이에 해당되는 원어 카스토카이는 일치를 나타내는 단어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하신 것이 그리스도인의 행동의 기준과 근거가 되어서 성도와 하나님이 일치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구원 행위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행위인 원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을 용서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타인을 용서해야 하며 그리스도인 상호 간에도 사랑이 동반된 용서가 나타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한편 하라의 헬라어 기네스테는 실제로 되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예수를 본받아 그렇게 되라는 말입니다. 성도 간에 서로 용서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교제 가운데서 반드시 드러나야 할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새 사람을 입은 자들에게는 삶의 여러 모습이 새롭게 변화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다 하나님께서 하시겠지만 순종을 통해서 그러한 삶이 일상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